고요. 존재가 드러나기 이전의 고요. 오 년 동안의 인고가 사라진 자리에서 확연히 드러나는 의심은 꽉 막혀 있어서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었다. 그러나 하나하나 풀어가며 체득됨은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다. 나에겐 이 년이면 족하였다. 앞으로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은 사실과 현상을 알게 될 것인데 생각만 해도 설레며 심장이 뛴다. 또한 미약하지만 두려움도 따른다. 이제부터 나 자신의 변용이 일어날 것이 분명해 보인다. 직관을 통하여 안바가 나의 실제 생활에서 하나둘씩 분명히 드러난다. 이때 대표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고요이다. 모든 고요와 멈춤과 순간이 하나이다. 고요를 깨는 자, 멈춤을 깨는 자, 순간을 깨는 자. 더 이상 그런 자는 없다. 그것들이 사물이든 상황이든 간섭하여 들어오는 모든 것을 거부당한다. 나의 부정은 실제로 철저히 부정되어 버린다. 마치 존재의 본성인 끝없는 진동과도 같다. 그 미묘한 진동 속에서 나는 또 한 번 존재를 각인한다. 삶의 에너지보다 고요가 더 필요하다. 모든 인류는 밖으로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데 자신만이 홀로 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다. 낯섦과 어색함은 있지만 그들을 그냥 지켜볼 뿐이다. 변하는 것은 없다. 끝없는 영속성만 있을 뿐. 고요해지면 고요해질수록 멈추면 멈출수록 순간이면 순간일수록 더욱 잉여물에 가까워짐을 느낄 수 있다. 일상이 고요이다. 존재 속에도 고요는 내포되어 있지만 단 하나의 번뇌와 단 하나의 욕망과 단 하나의 에너지라도 자신은 흔들리지 않는다. 바위 속, 원자 속, 전자의 진동마저도 불편하기만 하다. 인위적이라도 십이연기 중 받아들일 수를 명확히 끊고 참선의 시간을 늘리다 보면 고요는 더욱 하나가 되리라. 존재가 드러난 이후의 고요. 참나도 아니요 불성도 아니며 열반도 아니다. 내가 본 깨침은 고요의 지다이다. 즉 꽃이 피었다 지는 것처럼 지는 것이다. 한 송이 꽃봉오리는 자신의 주체인 오온이요 그 꽃의 화려한 오온이 만개하여 다하면 마침내 시들어지는 상태를 고요한 깨침이라고 한다. 탄생과 죽음의 끝없고 연속된 순환 속에서 홀연히 시드는 꽃인 자아를 통하여 존재를 관하는 것이다.
아무 문제가 없으나 무슨 사연이 그렇게도 많은지. 삶이란 참으로 어렵다. 알면 알수록 존재의 고는 깊어만 간다. 지금의 나는 분명 나이지만 더 이상 나일 필요는 없다. 무심한 관찰자와 무심한 일 처리꾼만 있다. 즉, 존재하는 자와 존재를 지켜보는 자만 있다. 세상과 자신이 분리를 일으키지만 더 깊이는 자신과 자신의 분리가 일어난다. 비존재로의 길을 가려면 존재를 정확히 보고 알아야 하며 마침내 무심하여 습관적으로 전화를 받듯 비존재에 대한 선택은 무심하게 이루어진다. 비존재가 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이며 궁극에는 영소멸의 선택이 필요하지만 그 소멸 또한 무심히 이루어져야 한다. 따라서 무심해지지 않으면 비존재가 되는 것은 어렵다. 살아서도 무심하며 죽어서도 무심한 상태, 이때가 바로 존재가 시들어지는 때이며 고요히 깨친 순간이다. 더 이상 에너지도 필요 없으며 정신이 맑을 필요도 없다. 오직 매사가 무심하여 시드는 것이다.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가? 그것은 윤회를 깊이 관하여 존재의 실체를 보았기 때문이며 인과 법칙이 윤회의 원동력이기 때문이다. 존재를 더 높은 차원에서 바라보면 자신에 의한 인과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끝없이 외부에서 인과를 자극시키며 더 나아가 그 인과법칙이라는 실타래가 윤회를 못 벗어나게끔 존재 속에 프로그래밍 되었다. 비유하자면 맥주병은 존재여. 병을 따기 전에는 병 속에 들어있는 알코올, 탄산, 그 무엇이든 물리 화학적 반응에 의한 인과만 있을 뿐 병에 든 맥주이다. 그 속에서 돌고 도는 과정은 당연히 윤회이며 그 어느 누구도 관심이 없다. 자신의 주체가 병에 든 물질이라는 것을 알아차림이 중요하다. 그 병 속의 물체가 병 밖으로 나오려면 병 뚜껑을 따거나 병을 부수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지는 것이며 소멸이고 고요한 깨침이다. 존재의 아름다움에 취하면 존재하게 된다. 병 속에 있길 원하면 병 뚜껑은 영원히 딸 수 없다. 왜냐하면 병 뚜껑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이다. 병 뚜껑이 있음을 인지하고 바라보아야 한다. 그래야 비존재는 드러나고 병 뚜껑을 따는 방법을 모색하게 된다.
아주 간단한 방법은 하늘을 자주 올려다보는 것이며 하늘을 응시하는 고요한 참선도 도움이 된다. 또한 가득한 고를 스스로 느껴야 한다. 변화는 만족스러우면 일어나지 않는다. 인과를 잠시라도 끊어보려고 참선을 하지만 참선은 끊는 연습을 하는 것이지 목적이 아니다. 참선만으로 인과와 윤회는 끊어지지 않는다. 또한 인과의 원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핵심은 자신이 윤회되고 있음을 스스로 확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결론으로 존재가 드러나기 전에 고요는 존재 속에 갇혀서 어쩌지 못하는 한계성을 드러낸다. 즉 풀장에서 헤엄치는 어린아이와 같으며 마침내 존재가 드러나면 어른이 되어 대양에 나가 수영을 하는 것과도 같이 고요한 지혜는 대폭 증대한다.